<laughs> 이것도 뭐예요?
생민아! 왜 날 이런 걸 시키냐. 나 베테랑인데. 디디디디디. 한국인이 사랑하는 케미 커플 60위부터 만나보시죠. 영구야!
진짜 똑같다.
소리가 너무 작아요. 다시 한번 힘차게 영구를 불러봅시다.
영구야!
영구! 똑같아.
진짜 똑같다.
진짜 똑같아.
60위 영구 심형래 그리고 땡칠이.
아이.
영구야, 너 뭐 될 거야? 응?
나 주먹 낼 건 니들한테 얘기할 줄 알았지.
알았어.
바이
바이.
착해 빠진 국민 바보 영구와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법한 말하는 강아지 땡칠이.
여봐! 인간이 그럴 수가 있냐? 어?
내가 인간이냐? 개지.
<laughs> 인간과 한 마리의 개의 케미는 1980년대 어린이들의 마음을 현혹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아, 뽑혔다, 뽑혔다. <laughs> 역시 머리는 사람을 써야지 돼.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하자는 대사의 원조죠. 그나저나 땡칠이는 어떻게 캐스팅한 걸까요?
교육을 받아서 온 아이들인가요?
아니, 그 동네에서 그냥 끌고 온 거야.
아, 정말이요?
걔가 이러고 앉아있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한 줄 알아요? 연출부가 개 끌고 7바퀴 반을 뛰어.
<laughs> 정말 재밌죠?
자꾸만 연기 안 시켜도 개가.
<laughs> 59위 김용만, 김국진. 1991년 KBS 대학 개그제로 데뷔해 90년대 개그계를 휩쓸었던 두 사람.
오늘 역시 변함없이 제 옆자리에 김국진 씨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때문에 안 나온 거야, 근데요?
정말 대단하죠.
이유가 있었겠죠. 남자가 소심하게
<laughs> 이들의 우정이 빛을 발한 건 박수홍, 김수용과 함께 감자골 4인방으로 활약하면서 돌연 은퇴를 선언하는 등 일련의 사건을 겪으면서입니다.
혹사를 시키니까 신인데 잘하니까 11개 프로를 했어요. 말이 안 돼요. 일주일에 11개를 하니까.
내가 지금 몸이 너무 아파요. 그래, 간주자. 우리가 좀 큰 것을 해서 미국 가겠니? 형. 형이 가자면 가야죠.
박수홍 씨.
형, 우리 4인방 방송 간둔다. 형, 왜 그랬어?
왜 방송 간둔다 그랬어?
일이 그렇게 커질 줄 몰랐어요.
두 사람의 웃음 케미 계속 보여주세요. 58위 이상우, 김소연.
가재가 상어를 집게로 죽였어요. 그래서 기타가 있어서 기타를 잡고 바로 나온 노래예요. 상어가 가재한테 물렸네. 그래서 죽었네.
순수하면서도 엉뚱한 매력남 이상우. 그리고 의욕은 이때 체력이 저질인 허당녀 김소연.
정말 멘붕이 확 와가지고.
혜령 씨도 여기 묻었네.
저요? 어디?
아니, 거기 말고요. 여기.
오글거리죠? 한 드라마에 함께 출연해 애틋한 로맨스 연기를 펼친 두 사람.
어때요? 예뻐요?
마치 실제 연인인 듯 연인 아닌 연인 같은 진한 키스신까지. 그런데 제 촉이 맞았습니다. 실제로 열애 중인 사실이 밝혀진 건데요.
저희 오늘 결혼했습니다.
더 좋은 소식 있으면 연예가 중계가 제일 먼저 달려갈게요.
제일 먼저요.
이번엔 깊은 우정을 나누는 커플입니다. 송은이 김숙, 토니안 김재덕.
여성 콤비로 지난 지가 몇 년이에요?
여성
콤비. 여자 클럽 아닙니까?
여자 소화진. 여자 소화진 아니에요.
선후배 사이로 우정을 쌓은 두 사람은 집도 공동 명의로 구매했다죠?
조금밖에 저한테 사진 보여주고 그랬잖아요.
네네. 시집 가는 사람한테 선물로 주자. 한 명의 집을 포기하자.
저는 그냥 송은이 씨라고 생각을 하고 했는데 전 전재산 다 빌려줄 수 있어요. 진짜? 제가 가난한 무명 생활이 굉장히 길었어요. 한 8년 됐었거든요. 그동안 항상 반찬이랑 집에서 엄마가 언니 먹으라고 끓여준 국을 냄비채 들고 와서 우리 집에서 줬던 분이 송은이 씨이기 때문에 저는 송은이 씨한테 다 밀어줄 생각이 있다.
두 사람의 우정 부럽습니다.
우리가 그저 그런 거 있다.
10대들의 우상 H.O.T. 그리고 6개의 수정 젝스키스. 라이벌이었던 두 그룹의 멤버가 함께 살고 있었으니 그 주인공은 바로 토니안 김재덕.
형이 지금 연애 안 한 지 지금 한 3, 4년 되지 않았어요?
3년 됐지. 그죠? 여자친구 생기면은 둘이 좀 소원해지지 않아요?
여자친구 있을 때 확실히 소원해지는 거 있는데 신경이 좀 쓰이기는 해요.
있죠.
뭐예요? 사랑인가요? 지켜보는 팬들 헛갈리게 하는 과도한 브로맨스. 게다가 맛난 음식을 먹어도 서로를 연상시킵니다.
최고의 비빔냉면과 최고의 물냉면이 서로 합체가 돼요. 너와 내가 H.O.T 젝스키스, 토니안 김재덕이 하나가 되는 그런 맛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두 분의 사랑 아니 우정 영원하길 바랍니다. 56위 유민상, 김민경.
양품 비빔밥 나왔습니다.
케미도 식탐도 예, 대단하죠.
아, 저희 집은 다 맛있습니다.
그럼 다 주세요.
네?
우리가 뭘 상상하듯 그 이상의 위를 자랑하죠.
알았어. 다 주세요.
메뉴에 있는 거 다요?
네.
아, 결론이 그렇게 나오는구나.
저는 사실 이 둘이 만약에 혹시 이어진다면 만약에 그래서 저는 아니.
남 얘기라고 그렇게 얘기하네.
<laughs> 솔직히 서로에게 심쿵한 적 없으세요?
저는 그런 적이 한 번 있었어요.
진짜 언제요?
아침에 김효 씨가 딱 출근을 했는데 선배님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하면서
그때 좋은 향기가 났나요?
하면서 갑자기 먹을 걸 딱 끄는 거예요.
음식 냄새 치명적이군요.
근데 그걸 다 먹는 순간 바로 사라지니까.
56인데 인터뷰를 하는 건 정말 너무나 생소한 일이어가지고.
제가 볼 때는 56위 안에 정말 쟁쟁하고 대단하신 분들이 많은 거예요. 저희가 56위 한 것도 기쁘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점점점 더 케미 돋는 커플 되도록 노력해볼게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54위 유인 아이유. 아프냐? 나도 아프다. 날 아프게 하지 마라.
그러지 마라.
제가 뭐랬는데요?
53위 이서진 하지원. 화려한 칼솜씨를 선보이며 조선판 걸 크러쉬를 보여준 하지원. 그리고 그녀를 구하기 위해 냉큼 날라온 이서진.
나으리.
와우.
살아있었구나.
두 사람은 드라마 다모로 일명 다모페인이라 불리는 방대한 마니아층을 형성하는 것은 물론 드라마 역사에 길이 남을 명대사까지 남기죠.
아프냐? 아이고. 나도 아프다. 넌 내 수하이기 전에 누이나 다름없다.
두 사람의 열연으로 그의 베스트 커플상도 수상했죠.
사실 무엇보다도 받고 싶은 상이었는데요. 제 파트너였던 저희 이서진 씨께 돌리고 싶고요.
저의 최옥이 하지원 씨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서로에게 공을 돌리는 모습도 멋있죠? 52위 이승기 강호동. 업어치기! 씨름판을 장악했던 천하장사 강호동. 엄마나 장사됐어! 대단했죠?
제 매니저인 줄 알았어요.
좋아! 그리고 누님들의 심스틸러 이승기. 어울릴 것 같지 않은 두 사람은 1박 2일을 통해 환상 케미를 보여줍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나 없이 살 수 있어? 너 나 없이 살 수 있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나 없이 살 수 있어?
아, 보고 싶겠죠. 그립겠죠. 그지만 살 수는 있겠죠.
세상 민망한 웃음이죠.
아, 물론 아쉽겠죠.
호동 잡는 막내 승기의 겁없는 활약으로 두 사람은 토크쇼에서 공동 MC를 보게 됩니다.
조리 봐도 토실토실.
거의?
호동은 복스러운 내 짝꿍.
51위 장혁 장나라. 52위 박수홍 박경림. 허를 찌르는 음역대 박경림. 그리고 스웩 래퍼로 <laughs> 변신한 박수홍. 팬과 스타로 시작된 우정이죠.
아, 저는 너무 좋아했죠. 포상휴가를 주기 위해서 누가 제일 많이 카드를 받느냐. 그걸 해가지고 포상휴가 주는 게 있는데 전교 애들한테.
아이들한테 다 받아.
그래서 이제 한 200통을 썼는데 그래서 제가 포상휴가를 보내드렸죠.
어떻게 됐어요? 갔어요?
전교. 자기 내가 신혼여행 때 따라갔지만 정말로
신혼여행 때 왜 따라갑니까?
신혼여행이 어떤지 궁금하다고 이제 따라오셨어요.
아, 궁금할 게 따로 있죠.
와가지고 밤마다 전화를 하는 거예요. 나오라고 같이 놀자고.
나모르게 그거 바뀐 거예요. 너무 서운하더라고요.
철없는 아재 어찌합니까?
만약에 간다면 따라와요. 따라와서.
아, 나 진짜 갈 거야. 난 애까지 업고 갈 거예요.
박수홍 씨 결혼하려면 클럽부터 끊읍시다.
되나 보자 진짜.
49위 장동건 심은하. 1992년 농구 붐을 일으키며 폭발적인 사랑을 받은 드라마 마지막 승부의 두 주인공.
먼저 내릴게요. 그럼.
아, 나 윤철진이에요.
다슬이에요. 정다슬.
청순의 대명사가 된 다슬이 심은하와 미남의 대명사가 된 장동건은 첫사랑처럼 순수한 20대 청춘들의 사랑을 달달하게 보여줍니다.
전화할 거지?
그건 좀 곤란한데?
왜? 왜?
진짜 무서운 선수가 되려면 여자도 만나지 말아야 되거든.
뭐?
썰렁한 농담도 잘생겼으니 용서됩니다.
넌 웃는 게 참 이쁘다.
나도 예쁜 거 알아. 두 사람의 미모로 안구 정화해주는 것은 물론 스포츠 드라마 특유의 짜릿한 역전승을 펼치며 시청자들에게 통쾌함까지 선사합니다. 끝으로 팬들에게 둘러싸여 포옹하며 두 사람의 케미 확인 사살까지. 그런데 저기 심은하 누나 목이 너무 꺾였어요.
생민스톤, 나 어딜 가든 네가 왜 자꾸 내 앞에 나타나는 거야? 사랑은 돋아오는 거야! 생민스톤!
랭킹도 돋아오는 거야. 이번엔 한류를 이끈 케미 커플 권상우 최지우, 한효주 이종석.
거짓말 같은 거 할 줄도 모르고 자기 기분대로 화내지도 않아요.
아, 그만해요. 먹으니까 이번에 자꾸 얘기하지 마요. 자꾸 찍으니까.
진짜 튀었죠?
넘어뜨리면서 바로 복수합니다. 아무튼 두 사람의 열연으로 명장면도 참 많았던 드라마죠. 그중 단연 최고의 명장면은 부메랑!
돌아오는 거야!
그 어렵다는 명장면, 부메랑이 해냅니다.
오연주 씨가 미인은 아니지만 확실히 매력은 있죠. 뭐랄까, 병맛 같은 매력이랄까?
사랑해요.
뜬금없는 고백에 이어 맥락 따위는 무시해버리는 풀스윙 싸다기.
사람을 때릴 땐 앞뒤로 무슨 맥락이 있어야죠.
그게 아니면
현실과 웹툰 초월한 맥락 파괴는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케미를 선사합니다. 맥락이고 뭐고 그냥 부럽네요. 47위 오달수 김명민. 위기에 처한 조선 최고의 명탐정 김명민과 개장수 오달수. 그런데 위기에 처한 건 너뿐이고
이거 살려줬더니 혼자 살겠다고 내뺍니까? 이게 바로 진짜 36개 주량낭이네. 권력이라고 할까?
36개 주랑낭만큼은 우사인 볼트도 남부럽지 않은 두 사람. 그런데 낭떠러지에 도달하고
뛰자. 미쳐서 여기서 뛰게. 난 죽어도 못 뛰어요. 너 없이 어찌 나 혼자 살기를 바란단 말이냐. 네가 여기서 죽겠다면 여기에 곧 내 무덤이다.
감동적이죠?
하나, 둘, 셋.
혼자 도망갈 때 알아봤어야 하는데.
가시죠.
안 가요. 날기는 몰라라. 날기는 몰라라. 그렇게 강하게 쳐다보면 뭐.
ちょっと物足りないんだ。何にもなくなくられることもある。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나으리 아리가또 그리고 넌 꺼져줄래 구다사이. 그나저나 두 사람의 실제 케미는 어떤가요?
볼 때마다 얼굴이 빨개지셔가지고 오해했었어요. 아, 설마 형이.
난 내가 오해했는데.
아, 형이 나를 오해했다고? 왜 자꾸 접근해서?
같이 밥 먹자고 그러고 그러니까.
아, 이런.
라면 먹자고 했으면 큰 오해를 부를 뻔했네요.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다음 주엔 더 뜨거운 커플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